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알쏭달쏭 캐치티니핑의 미스틱 하트윙 그리고 4명의 로열핑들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먼저 하츄핑과 나나핑의 상자 안에는 자물쇠 큐브, 자물쇠 큐브를 열면 짠! 배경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하츄핑 피규어, 화분, 열쇠, 자물쇠 모양의 하츄핑, 뒷면에는 QR코드가 있고요. 배경지 스티커, 마지막으로 초대장과 건강검진 표가 들어있네요. 나나핑의 자물쇠 큐브, 정원 느낌의 배경지, 나나핑 피규어, 자물쇠 열쇠, 나나핑의 QR코드, 스티커와 초대장, 건강검진표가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는 꾸래핑과 솔찌핑, 자물쇠 큐브, 집 모양의 배경지, 꾸래핑 피규어와 눈사람, 열쇠, 꾸래핑 QR코드, 배경지와 카드가 들어있고요. 다음 솔찌핑의 자물쇠 큐브, 알록달록 정원의 배경지, 솔찌핑 피규어와 열쇠, 솔찌핑의 QR코드, 마지막으로 스티커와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다음 미스틱 하트윙 상자 안에는 열쇠고리와 목걸이 줄, 메달 케이스, 하츄핑, 꾸래핑, 나나핑, 솔찌핑 열쇠, 마지막으로 짜잔! 미스틱 하트윙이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알쏭달쏭 캐치티니핑의 미스틱 하트윙과 로열핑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 먼저 이 미스틱 하트윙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엄청 많아요. 이 친구를 가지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잠깐! 여기 있는 티니핑들 안에 들어있던 짠! 여기 있는 QR코드를 이 미스틱 하트윙으로 캐치를 하면은 다양한 게임도 하고 영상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지니가 먼저 이 로열 티니핑 친구들을 캐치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니가 메달 케이스 안에 티니핑들의 QR코드가 있는 메달을 넣어놨어요. 자, 그럼 미스틱 하트윙을 열고 전원을 켜준 다음에
캐치 티니핑.
짠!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왔죠. 여기에서 화살표를 누르면 여기에 QR코드 안에 메달 그림이 있어요. 하트를 누른 다음에 QR코드를 스캔해 볼게요. 먼저 하츄핑부터,
난 하츄핑이야 츄. <laughs> 좋은 향기를 킁킁 맡으면 행복해져 츄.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자물쇠를 누르면
열쇠 티니핑 캐치!
짠! 이렇게 하츄핑이 캐치가 됐어요.
게임이 생겼다 츄. <laughs>
하츄핑의 게임도 생겨났죠. 자, 두 번째는 나나핑,
난 나나핑이야 나나. 역시 난 최고야 나나.
세 번째는 꾸래핑,
<laughs> 반가워. 난 꾸래핑이야 꾸레. 난 눈사람을 좋아해 꾸레.
마지막은 솔찌핑.
<laughs> 난 솔찌핑이야, 솔찌. 솜사탕은 정말 달콤해, 솔찌.
자, 이렇게 QR코드를 모두 찍었으면은 옆에 있는 도감에 들어가면 지니가 캐치한 티니핑들이 이렇게 떠요. 자, 이 중에서 솔찌핑을 눌러보면 솔찌핑의 열쇠와 솜사탕, 성격,
뭐든 솔직해야 해, 솔직. 마음이 투명한 솔직함의 princess 글로리아.
솔찌핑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대요. 옆으로 넘겨보면 더 다양한 티니핑들을 캐치할 수가 있는데 이 미스틱 하트윙이 들어있었던 상자의 배경지에 보면은 짠! 이렇게 얌얌핑이랑 퐁당핑을 캐치할 수 있는 QR코드가 들어있었어요. 이 두 명의 친구들도 지니가 캐치해볼게요. 먼저 얌얌핑 캐치!
나는 얌얌핑이야, 얌얌. 얌얌핑과 함께 먹자, 얌얌.
다음은 퐁당핑.
안녕, 나는 퐁당핑이야, 퐁당. <laughs> 물놀이는 정말 즐거워, 퐁당.
자, 이렇게 얌얌핑과 퐁당핑을 캐치했고 아까처럼 도감에 들어가면 얌얌핑과 퐁당핑이 캐치되었습니다. 다음 룰렛에 들어가서 룰렛을 누른 다음에 각자에 맞는 열쇠를 꽂으면 영상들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자, 여기 뒤에 있는 자물쇠 고리를 누르면 야! 돌아라! 과연? 오!
솔찌핑 열쇠를 꽂아줘, 츄.
솔찌핑이 나왔죠? 자, 그럼 솔찌핑의 열쇠를 꽂아볼게요. 하나, 둘, 셋!
언제나 솔직히 솔찌핑 타임!
우와! 솔찌핑과 함께 로미공주가 변신하는 장면이 나왔죠? 자, 옆으로 넘어가면 지니가 아까 캐치했던 친구들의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첫 번째 하츄핑부터 하츄핑 게임!
하츄핑 열쇠를 꽂으면 점프를 할 수 있어, 츄.
와! 여기 있는 열쇠를 꽂아가지고 점프를 하면서 하는 게임이라고 해요. 시작! 점프! 이 뱀들을 피해야 되나봐요. 고슴도치랑 점프! 좋았어. 이건 뭐지? 시계 빨라지는 거다. 빨라지니까 더 어려워. 이건 뭐지? 와!
지니 성공했어요! 완전 짱 잘했어. 재밌다. <laughs> 다음 지니는 이 중에서 솔찌핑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솔찌핑. 솔찌핑 게임. 오, 솜사탕 먹는 거네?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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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안 먹어. 안녕.
와, 빨라졌어, 빨라졌어. 와, 친구들 22개 했어요, 지니. 대박! 22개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오, 메이크업 하는 거 있다.
메이크업도 빠질 수 없지. 여기 보면은 기본 로미로 된 공주님이 있는데 지니는 지니 로미 공주로 꾸며볼 거예요. 최대한 지니랑 비슷하게. 일단 지니의 눈색은 거의 검은색과 비슷하겠죠? 다음 이건 뭐야? 입술! 입술 색깔.
오, 뭔가 액세서리도 있네.
와, 외계인이다! 이거 재밌다. 이걸로 할까? 머리는 지니가 지금 따은 머리에 보라 색깔이거든요. 그런 머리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 이거 완전 잘 어울려, 그죠?
다음은 옷이에요.
Good!
과연 지니랑 얼마나 닮았는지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지니랑 완전 똑같이 생겼죠? <laughs> 셀카, 셀카!
아, 이 상태로 셀카 한번 찍을까?
하나, 둘, 셋, 셀카!
와우! 잘 나왔어!
짜잔! 너무 못생겼다. 자, 오늘은 지니가 알쏭달쏭 캐치티니핑의 미스틱 하트윙과 4명의 로열핑 친구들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친구들이 상상하는 대로 꿈꾸는 대로 이루어지는 비밀의 문이 극장에 나타났대요.
문이 열릴 때마다 펼쳐지는 놀라운 세상.
하지만 절대 열려서는 안 되는 문이 열렸다고? 바로 마법 열쇠를 노리는 나쁜 해적들이 사는 문. 지니와 강이가 마녀와 슈퍼히어로로 변신!
무시무시한 해적들로부터 과연 지니와 강이는 마법 열쇠를 지킬 수 있을까요?
12월 극장에서 왕크게 만나요!